찬송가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5장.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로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네 이름이 무엇이냐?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더라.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의 사역 중에 귀신을 내어 쫓는 사역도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를 주셨고 제자들로 하여금 귀신도 내어 쫓도록 위임해 주셨습니다. 귀신 사단이 가진 권세는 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셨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 모든 권세를 깨뜨리신 것입니다. 폭풍을 지나 건너편 지방에 도착을 하시게 됩니다. 그곳에는 귀신에 사로잡혀 동네 사람들도 감당할 수 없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그를 쇠사슬에 묶어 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이 얼마나 셌던지 그 귀신 들린 사람은 쇠사슬을 끊고 이제 더 이상 동네 사람들이 손쓸 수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는 무덤 사이에서 살아가면서 큰 소리를 지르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바다를 건너서 그 지방에 도착하시자 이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께 나와서 절하게 됩니다. 그리고 절하면서 부르짖습니다. 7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나를 좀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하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사람을 만나는 즉시 그 사람에게 들려있는 귀신을 명하여 나오라 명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들어있는 귀신은 군대였습니다. 수많은 귀신들이 한 사람을 사로잡아 괴롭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귀신을 명하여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라고 명하십니다. 그러자 귀신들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자신들은 저 돼지떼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13절을 보시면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온전케 하시자 그 안에 들어있던 귀신들이 옆에 있는 돼지떼에게 들어갔고 그 돼지들은 비탈길을 내리 달려서 모두 다 바다에 빠져 죽게 됩니다. 그 수가 자그마치 2,000마리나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있던 돼지 치던 사람들이죠. 그들이 동네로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자기들이 보았던 일들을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들, 동네에 있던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이야기를 듣고 그곳으로 옵니다. 와서 보았더니 전에 자신들이 쇠사슬에 묶어 놓았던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온전하여 앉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그들이 와서 보고는 두려워졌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한 것이죠. 그러면서 즉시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떠나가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제발 우리 지방에서 떠나십시오 하고 떠나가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그 지방에서 떠나시고자 배에 다시 오르시게 됩니다. 그때 귀신이 떠나갔던 그 사람이, 온전해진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요청합니다. 간구합니다. 19절을 보시면 그러나 예수님은 그 간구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그곳에 놓아두고 제자들과 함께 건너편으로 가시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믿음은 이런 모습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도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어디로 나아가야 되는지 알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음으로 이 온전해진 사람처럼 예수로 말미암아 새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 진리와 생명이 누구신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 안에서 삶이 가장 복되고 존귀한 삶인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온전하여진 후에는 이제 예수님 말씀하심처럼 우리 삶에 가장 가까이 살고 있는 우리의 형제들, 이웃들에게 살아가면서 예수의 행하심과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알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께 요청하자 예수님은 아니다, 집으로 가라 하신 것처럼 집으로 돌아가서 우리에게 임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하며 보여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런 삶을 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루도 우리의 힘이신 주님과 더불어 주님께서 베풀어준 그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 매일 새벽 건강함 주시고 또한 새벽 시간 깨워주사 기도의 시간들을 하나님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좌 앞에서 부르짖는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의 영혼 몸을 온전케 하여 주사 살아가는 날 동안 오직 주만이 우리의 힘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시고 생명이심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는 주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사 가정과 자녀들, 이 나라의 민족을 건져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모든 질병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모든 일상이 회복되어지고 교회에 주의 백성들이 가득하게 하시고 함께 모여 예배하는 그런 큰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 붙잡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날마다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직 우리 주만 우리의 힘이십니다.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